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올 한 해는 세밑 한파를 보이며 춥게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중부와 경북 북부 내륙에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아침 기온 서울은 영하 12도, 춘천은 영하 14도, 남부지방은 영하 6도 선까지 내려가 있고요. 한낮에도 영하권을 보이겠습니다. 또 차고 강한 바람은 체감 추위를 더 낮추겠는데요. 추위를 막을 수 있는 따뜻한 옷차림을 하셔야겠습니다. 이 추위는 내일 절정을 보이겠고요. 이후에도 강한 추위가 계속될 텐데요. 한랭 질환에 노출될 수 있는 만큼 되도록 실내에 머무시는 게 좋겠고요. 수도관 동파 등 시설물 관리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추위 속에 서해안과 제주도에는 많은 눈이 오겠습니다. 이 모레 대부분 그치겠지만 전라 서해안은 토요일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우선 모레까지 제주 산지에 최고 50cm 이상, 충남 서해안과 전라도 많은 곳에는 30cm 이상, 제주도에는 3에서 8cm가 되겠고요. 이들 지역으로 대설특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이 눈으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그 밖에 충북 남부는 새벽까지, 충남과 전라 내륙은 아침까지 최고 5cm의 눈이 내리다 그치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찬 대륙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충청도로 새벽부터 아침 사이 눈이 오겠고 그 밖의 지역은 맑겠습니다. 기온은 종일 찬바람이 불며 춥겠습니다. 동해안의 하늘 맑겠고 울릉도는 최대 50cm 이상의 폭설이 종일 쏟아지겠습니다. 낮에도 영하권으로 춥겠습니다. 남부지방 대체로 맑겠지만 서해안과 제주도로 많은 눈이 오겠습니다. 한낮 기온 전주와 대구 영하 3도에 머물겠습니다. 전해상으로 풍랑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물결이 최고 5에서 6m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고요. 서해와 남해상은 눈 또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